안녕하세요. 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, 기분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내용은요. 헨리 블랙커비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삼백육십오 묵상집, 어, 그중에서도 백사십 번째 날 메시지 지금 결단하자입니다.
네, 맞아요. 오늘은 특별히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삶을 좀 들여다보면서요. 이 순종이라는 것, 아, 그 참된 의미가 뭘까?
순종의 의미요?
네, 그리고 그 과정에서 치러야 할 대가는 또 뭐고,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그 궁극적인 보상, 이런 것들을 함께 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
좋습니다. 오늘 이 아침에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우리 삶에 어떤 음, 영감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네.
묵상집이 예레미야 구 장 일 절 말씀으로 시작하잖아요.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꼬.
아, 정말 애끓는 심정이죠.
네, 정말 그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처럼 자기 백성 때문에 너무 아파했어요.
그렇죠. 근데 그게 단순히 그냥 슬퍼만 한 게 아니라 어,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그 부르심, 거기에 순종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걸 내려놓아야 했어요.
정말 많은 거요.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?
뭐 젊은 시절에 누구나 누리고 싶은 그런 평범한 삶의 자유 있잖아요.
네네.
안정된 가정을 꾸리는 거라든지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명성 같은 것들, 이런 걸 다 포기해야 했고요. 심지어는 그 순종 때문에 어, 동족들한테 오해받고 조롱당하고
아, 힘들었겠네요.
네, 감옥에 갇히는 그런 극심한 고난까지 겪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묵상집이 아주 중요한 통찰을 딱 제시합니다.
어떤 통찰이죠? 궁금한데요.
바로 그 사탄의 유혹 방식에 대한 건데요. 음, 묵상집에서는요, 사탄이 우리한테 야, 순종하면 이런 힘든 대가 치러야 돼? 하면서 그 비용을 엄청 부풀린다는 거예요.
아, 손해볼 것만 크게 보이게 하는군요.
맞아요. 근데 있잖아요. 정작 더 중요한 거, 순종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결국 잃게 될 훨씬 더 큰 것, 그거에 대해서는 일부러 말을 안 한다는 거죠.
와, 그건 정말 생각 못했네요.
네. 그러니까 당장의 어려움만 크게 보게 만들어서 그 뭐랄까 궁극적인 유익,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더 큰 가치를 못 보게 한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으려면 우리 삶의 방향 수정이 필요하고 때로는 아주 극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인정해야 한다는 거죠.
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. 순종에는 희생이 따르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쩌면 큰 착각일 수 있다는 걸 명확히 짚어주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러면서 묵상집이 아주 강력한 비유를 들지 않습니까? 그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 왜 저 베들레헴 마구간까지 내려오셨는지.
네, 맞아요.
온 우주의 주재자께서 왜 그 십자가라는 가장 비참한 형틀을 지셔야 했는지 이걸 생각해보라고 도전하잖아요. 이 비유가 정말 와, 와닿는데요.
그렇죠. 그 비유들이 사실 순종이라는 게 단순한 복종, 그 이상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랑, 그리고 자기를 비우시는 것, 그 케노시스의 극적인 표현인 거죠.
아, 자기 비움.
네.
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자리까지 기꺼이 내려오신 그 엄청난 거리. 그걸 생각하면 우리의 순종 역시 어쩔 수 없이 자기중심적인 생각이나 욕구를 내려놓는 희생을 포함한다는 걸 아주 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
그렇군요.
그렇기 때문에 묵상집이 우리 각자에게 아주 실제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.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 삶의 어떤 영역에서 변화를 요구하고 계신가요?
아, 직접적인 질문이네요.
네. 그리고 그분의 뜻에 내 삶을 맞추려고 할 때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거고 또 사람들의 반대도 있을 텐데 거기에 맞설 용기가 준비되셨습니까? 하고 묻는 거죠. 이 질문들이 우리 신앙의 현주소를 좀 정직하게 돌아보게 만들어요.
맞아요. 그런데 그런 어려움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이야기에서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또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걸까요?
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예레미야는요, 자기가 하나님의 신실하고 또 사랑받는 종이라는 그 깊은 확신, 거기서 오는 뭐랄까 세상이 절대 줄 수 없는 그런 만족감을 누렸다는 사실이죠. 이것이야말로 진짜 보상이 아니었을까요?
정확합니다. 바로 그거예요. 겉으로 보이는 어떤 성공이나 편안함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 안에서 누리는 내면의 확신과 평안, 그게 순종의 가장 귀한 열매라는 걸 예레미야의 삶이 다 보여주는 거죠.
아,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군요.
네, 그리고 묵상집은 바로 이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. 우리 역시 어떤 희생이 요구된다 하더라도 지금 그리스도께 온전히 순종하기로 결단한다면, 네, 예레미야가 누렸던 것과 같은 종류의 상급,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서 오는 그 참된 기쁨과 만족, 이걸 얻게 될 거라는 희망의 메시지인 거죠.
결단한다면? 네, 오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삼육오 묵상 내용을 통해서 아, 순종의 길이 결코 쉽지는 않지만 그 끝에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깊은 만족, 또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 이 말씀을 좀 곱씹어 보시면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
어떤 질문일까요?
예레미야처럼 때로는 정말 눈물로 씨름하면서 순종의 길을 걸어야 할 때가 있잖아요. 그 경험이 혹시 우리 주변에서 영적으로 고통받고 길을 잃고 헤매는 다른 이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어떻게 더 깊고 따뜻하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.
와, 정말 깊은 질문이네요. 순종의 눈물이 다른 이를 향한 긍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런 성찰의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
오늘 하루도 이 귀한 말씀 꼭 붙들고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힘차게 나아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